제가 예전에 광고나 끼워넣기 없는 착한 프로그램이란 영상을 올리면서 꿀뷰와 반디집을 소개해드렸는데요. 얼마 전부터 설치 과정과 업데이트 과정에 광고 넣기가 생겼으니까 설치할 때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어느 단계에서 광고가 끼어드는지 꿀뷰 먼저 설치를 해볼게요. 일단 여기 쿠팡 바로가기 설치하기라고 돼 있죠. 이 체크를 풀어버리셔야 되고요. 설치를 눌러볼게요. 보신 것처럼 맨 처음에 한 번만 광고 끼워 넣기가 나타나고 이후에는 나타나지 않습니다. 반디집도 한번 해볼까요? 일단 첫 부분에는 광고 끼워 넣기가 보이지 않죠? 동의 및 설치하기를 눌러볼게요. 설치가 완료됐고요. 닫기를 클릭하면 쿠팡 바로가기가 보입니다. 자, 이 체크를 풀고 확인을 눌러주시면 되고요. 꿀뷰와 반디집 모두 예전과 달리 광고 끼워 넣기가 생기긴 했지만 그래도 R 시리즈처럼 보이지 않게 해놓거나 몇 번에 걸쳐서 계속 설치를 시도하지는 않습니다. 다만 주의하실 점은 나중에 업데이트를 하실 때도 이 광고 끼워 넣기가 나타나기 때문에 잘 확인해 보셔야 돼요.